국립병원, 지자체가 세웠다면 서울시가 세웠다면 시립병원, 아, 그런 곳에 근무할 수 있구나 하시면 되고, 그다음에 공공보건의료연구기관, 요게 이제 요번에 시험 문제 나왔는데 요번에 시험 문제 나올 때는 이렇게 나왔을 겁니다. 공공의료연구기관 이거 나왔을 거야. 근데 공공보건의료기관이에요. 공공보건의료기관 정확하게. 자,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 공중보건사업의 위탁사업을 수행하는 기관 단체. 그 다음에 오 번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기관, 그래서 박스 안에 시행령이 있을 거예요. 박스 안으로 들어가시면 일 번에 병원선, 이동진료반. 병원선 있는 건 아시죠? 배 타고 다니면서 섬마다 다니면서 진료하는 그런 데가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그 공중보건의가 배치를 받는 거고요. 두 번째 보시면 군지역 및 의사 확보가 어려운 중소도시의 민간병원 중 정부의 지원을 받는, 아, 민간병원도 배치가 되는구나. 근데 정부의 지원을 받는 병원으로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병원. 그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사회복지시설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사회복지시설. 그리고 교정시설 내 의료시설. 교정시설이 뭔지는 아시죠? 그러니까 교도소고 그 교도소 내에 의료시설도 있거든요. 여기서도 할 수 있다라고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응급의료에 관련된 기관, 단체 등 보건복지부 장관이 어, 공중보건의 배치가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기관에서도 들어갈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몇 년 해요? 이분들 가시면 삼 년 합니다. 삼 년. 네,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, 일단 십팔 번 다시 오세요. 자, 공중보건의사가 근무하지 않는 기간 보건지소 있었고 보건진료소 없었습니다. 그래서 답은 이 번인 거고, 자, 국공립병원 있었고 교정시설 분명히 있었습니다. 답은 이 번. 자, 십구 번입니다. 우리나라 보건행정조직 구조 및 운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돼 있고, 하, 이것 때문에 참, 자, 보건복지부 조직도를 다 외울 수도 없고, 자, 보건복지부 직제에 노인정책국 있다 없다? 없다. 그럼 노인정책과가 있다. 과가 있지 국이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틀린 거고요. 우리는 사실 육 국이 있는 건 아실 겁니다. 근데 육 국 중에 하나가 노인, 그러니까 국이 노인정책국은 없어. 인구 뭐, 어, 아, 아니 뭐, 하여튼 이따가 좀 이따 볼 겁니다. 하여튼 육 국 안에 노인정책국은 없고 노인정책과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인구정책실 밑에 노인정책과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 번에 장애인정책국 요거 있습니다. 장애인정책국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삼 번은 보건복지부는 보건소 직원에 대한 인사권이 없다지. 그치? 보건복지부는 보건소 사업 운영에 관한 예산권이 없다지. 네, 그래서 삼 번, 사 번 확실히 틀렸고 일 번, 이 번 중에 헷갈렸을 텐데 답은 이 번인 거고요. 자, 유인물 좀 보세요.
유인물에 그냥 그거 조직도를 다 갖고 오기도 그렇고 이렇게 그냥 썼습니다. 자, 사실 육국인데 사실은 기획조정실, 보건의료정책실, 사회복지정책실, 인구정책실, 인구정책실 안에 여기에 이제 노인정책과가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육국, 그래서 건강보험, 건강정책국, 보험사, 보건산업정책국, 장애인정책국, 연금, 그 다음에 사회보장위원회 사무국 이렇게 있는 겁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좀 보시고. 그래서 조직도만 잘 외우면 답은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는데 그 조직도를 어떻게 다 외워. 좀 그렇긴 합니다. 하여튼 답은 이 번인 거고요. 자, 이십 번입니다. 자, 질병관리 이제 청이 됐죠. 그렇죠? 이렇게 한번 시험 문제 나왔으니까 요번에도 또 나올 수도 있겠다. 하여튼 질병관리청의 주요 기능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돼 있고, 일단 감으로 좀 잡을 수 있는지 봅시다. 장기 기증 있어요, 없어요? 있습니다. 질병관리에서 그거 합니다. 이식관리 이건 다 하고 있고요. 국민건강증진사업의 지원편, 국민건강증진사업은 누가 해? 보건복지부.